물 많이 했네. 좀 싱거워. 스프가 없다고? 그럼 소금 넣어. 맛있게 먹으면 맛있고 맛없으면 맛없는 거야. 그냥 때려.
하나, 둘. 자, 오늘 Rimwall에 오릅니다. 오늘 아마 이쪽으로 올라가는 코스 같습니다. 코스는 All Trains 어플에서 확인해서 다운받아서 가는 거고, 날씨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재밌을 것 같고, 왕복 4시간 한 20분이라고 적혀 있는데 어느 정도 걸릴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엄청 자갈이 많은 곳에서 경사가 한 70도 되는데도 너무 힘들었는데 이제 좀 평평한 데로 왔습니다. 와우, 거의 다 능선에 온 것 같아요. 와, 일단 좀 가볼까? 거의 온 것 같은데? <laughs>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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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와, 미쳤네. 개 미쳤네요 진짜. 와, 엄마 여기 오지 마라. 여기 오지 마라. 이쪽에 있어. 오지 마. 어. 와, 개 미쳤다. 와. 아니 근데 그만 가.
정상은 아닌데 여기가 정상이라 해도 무방할 정도로 엄청난 곳인데요. 왜 엄청나냐면 정상은 아마 저쪽인 것 같아요. 정상 못 갈 것 같아. 너무 무섭다 여기는. 와, 진짜 무섭다. 미쳤다 여기. 진짜 너무 멋있고 말도 안 되는 그런 곳이라 가지고 이제는 좀 적응이 됐다.
행복하고.
아까는 처음 왔을 때는 와,
니도 다리 떨리지?
나도 다리 떨렸어 진짜로.
<laughs> 왜냐면은
여기 보는데 진짜 처음 봤을 때는 진짜 오금이 저리는 그런 느낌이 났었거든요.
근데 올라오는데 힘이 들어서 다리도 떨리는 데다가 아찔한 거를 보니까
지금 좀 괜찮아요. 와, 근데 진짜 이런 곳이 있구나 싶고 저기까지는 못 가겠어요. <laughs> 여기까지만 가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비더였고 밖에 산발이를 안에 있고.
산발이는 밖에 나오면 돼.
아, 그럼 일단
스크램블들이 아주 도처에 깔려 있어서 조심히 조심히 내려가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런 모래보다는 약간 요런 그런 두꺼운 돌이 있는 곳으로 오면은 좀 더 안전할 것 같아요. 한 발 한 발. Good. 자세 낮추고.
저 밑에 돌 있나?
있어요, 밑에.
응.
저쪽에 계단처럼 돼 있기도 하고.
있어요.
또 있나?
이제 발 밑으로 대주면 됩니다. Good.
아, 수고했다. 아까 일로 올라가간대. 이 정도면.
여기서 이제 어디로 가야 되나? 절로 할까? 쉽지가 않네.